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터무비 김하늘입니다. 아, 오늘은 저도 굉장히 조금 욕심이 나는 에, 그런 차량이에요. 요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아, 저런 거 하나 집에 있으면 좋겠다, 그런 차량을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 일단 여러분들도 뒤에 보면은 좀 바로 아시겠죠? 카니발이에요. 예, 근데 카니발, 아, 나랑은 상관없는 차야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영상 한번 보고 가세요. 되게 재밌는 녀석이고요. 또 훌륭한 녀석이라서 아, 중고차라도 저런 거 사면은 참 좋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 차량이거든요. 일단 하이리무진인데요. 하이리무진은 너무 생순정이면은 사실 조금 아쉬워요. 그죠? 근데 또 너무나 많이 이 튜닝이 들어가 있으면은 좀 과하다 싶고 좀 부담스럽다 싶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 제 뒤에 있는 이 차량은 딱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정말 너무나 적당하다라는 말이 어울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요 녀석 더뉴카니발 하이리무진 구인승 디젤이고요. 더뉴 카니발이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 년도까지 나왔죠. 그때 나왔던 차량입니다. 자, 등급이 프레스티지 하이루프인데요. 프레스티지 하이루프가 전국에 몇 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 차량 등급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어, 조금 희소식일 것 같고요. 외관 상태가 진짜 훌륭합니다. 아, 일단은 도장면도 그렇고요. 그리고 휠 같은 것도 그렇고 지금 상처난 부분들은 없어요. 눈에 띄는 부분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뭐 약간의 사용감 정도, 그 정도만 있는 편이고, 전면 헤드램프는 피피에프 보호 필름 다 붙여놓으셨네요. 여기 썬팅은 그 솔라가드 반반사 필름인데요. 너무 이 반짝거리면 또 그 양스럽잖아요, 이게. 예, 근데 그렇지 않고 적당하게 아주 좋은 필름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가 조금 아쉬워요. 뒤에는 굉장히 많이 남았거든요. 뒤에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는데 이 정도면은 뭐 많이 써봐야 한 만 킬로, 네, 교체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제 곧 장마철이니까요. 뭐 미리 바꾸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지금 조수석 쪽에는 전동 발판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운전석 쪽은 아니고 요 보조석 쪽에만 한쪽에만 지금 들어가 있고요. 가족들 탈 때, 아이들이 탈 때도 너무나 좋고 이게 높기 때문에 특히나 어른들 모시고 갈 때 있잖아요. 사실 뭐 이 자식이 효자가 아니에요. 이 녀석이 효자입니다. 이 높게 드는 것 자체가 힘들어져요. 허리가 아프면. 제가 지금 그렇거든요. 이게 사십 대가 되니까 어르신들의 심정을 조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실내 들어가면은 실내가 외관보다 더 깔끔한데, 재밌는 거 하나는 하이리무진이 보통 시트들을 많이 그 시공을 해놓거든요. 리무진 시트로. 근데 이 리무진 시트 들어가는 게 컬러라든지 이 가죽 재질이라든지 이런 게 사실 생각보다 좋은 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일지는 모르겠으나 시트는 건드리진 않으셨고요. 어, 레일만 이렇게 작업을 해놓으셨어요. 레일만 연장을 해놔서 이 열 시트 무릎 공간이 굉장히 많이 확보가 됩니다. legroom이 엄청나게 넓어서 좀 편안하게 갈 수 있으실 것 같고, 옆으로도 뭐 이렇게 잘 움직이고요. 그리고 이 후석에서 보면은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동이 되는 뭐 넷플릭스도 나오고 뭐 유튜브도 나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예, 요 대형 스크린이 여기 위쪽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 자, 리모컨도 이렇게 두 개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에 보면은 원래는 여기가 이제 글러브 박스 바로 위쪽이죠. 네, 이쪽에 소형 타블렛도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그 후석 스크린하고 전부 다 연동이 됩니다. 예, 그래서 뒷자리에 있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조수석에 있는 동반자까지 모든 이 동반자 승객들을 다 고려하신 그런 튜닝이 아닌가, 예, 그런 작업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전 차주분의 약간 성격을 조금은 엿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이 조명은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네요. 이거는 그래도 색깔을 어, 바꿀 수 있겠죠? 있어야 되는데 있을 거예요. 어, 알아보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루프 쪽 시공한 게 사실 가장 제 취향인데요. 요게 스웨이드로 전부 다 작업을 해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컬러가 브라운 컬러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 너무나 고급스럽고 너무나 멋있게 잘 되어 있어요. 따뜻한 느낌까지 주면서 저는 이 부분이 사실은 가장 제 취향을 조금 저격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바닥도 처음에는 뭐 별거 없겠지 했어요. 왜냐면 위에 코일 매트가 이렇게 깔려져 있으니까. 아, 그래가지고 이게 뭐 에스컬레이드나 이런 거 아닌 이상에는 바닥 특장까지 하는 경우는 많이 없지 않습니까? 어, 이 녀석은 뭐 특장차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살짝 들춰보니까 여기도 바닥을 가죽으로 또 시공을 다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위에다가 이걸 씌운 거죠. 예. 이 가죽으로 이거를 이렇게 다 해놓고서 이걸 또 씌웠어요. 음. 그리고 뭐 이쪽에 커튼도 지금, 예, 따로 달아 놓으셨는데요. 위아래로 올리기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 화면으로 대체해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차치하고서라도 카니발이고요. 그리고 하이리무진이고 프레스티지 하이루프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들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카니발이라면은 조금 필수로 있어야 하는 옵션이죠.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요. 차가 조금 커지면 커질수록 이 트렁크가 또 무거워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쉬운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어, 보기도 좋고 또 잘 보이기도 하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예, 일반 할로겐 램프보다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있어야지 확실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엘이디 안개등도 들어가 있고요. 전좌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에 통풍 시트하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유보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요. 순정 옵션이 아쉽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좋고요. 일단 실내하고 외관하고 하나씩 조금 더 화면 보여드릴 테니까 천천히 보시고, 자, 마지막으로 제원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달에 출고된 이천십구 년형, 어, 주행거리가 삼만 팔천구백 킬로미터, 지금 삼만 구천 킬로미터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무사고 차량이고요. 기본 내용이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 기본 옵션뿐만 아니라 튜닝된 내역들 다 보셨죠? 딱 적당하게 아, 필수 패키지다라는 표현을 제가 썼는데 너무나 잘 관리된 필수 패키지만 들어간 구인승 하이리무진 차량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아, 차량 마음에 드실 거예요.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보러 오시고요. 차가 저 정도면 진짜 빠르게 판매가 됩니다. 차 보면 저희는 또 감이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카카오톡 채널 채팅, 그 다음에 전화 상담 주시면 제가 직접 받습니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돌아오겠습니다.